그래서 신앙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변화가 생기는 것에 대해서는 최소한 세 가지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첫째는 이 일이 멈춰지지 않는다, 지속이 된다는 뜻이고, 둘째는 하나님의 역사는 영원하다는 얘기고, 셋째는 갈수록 좋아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속성, 영원성, 무궁성이라 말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족을 가질 수가 있어요, 사실은. 근데 그 만족에 더 머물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게 맞지 않습니까? 더, 더 멋진 신앙, 더 깊은 신앙, 더 넓은 신앙. 야, 1년 전과 비교하니 더 나아졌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실 때는 나를 늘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 비록 겉은 후패할지라도 내 속은 날마다 새롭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길인데 당연히 그 말이 맞죠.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나를 새롭게 하는 겁니다. 그게 맞아요. 나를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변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렇게 맞아요. 형통과 곤고 그 자체만 보고 기뻐하라 생각하라 그 말씀하신 게 아니라고요. 그 뒤에 말씀을 같이 봐서 하나님이 이 둘을 주셨으니, 그래서 어느 때 형통을 만나든지 곤고한 나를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나 잘 되라고 주신 것이다. 장자신앙의 축복이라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건 혈통 육신적 문제가 아니에요. 장자신앙을 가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남들 권면할 때도 하나님께서 너 잘 되라고 하신 거야. 하나님은 너를 떠나지 않으지. 이렇게 하나님의 입장을 대변해 줄 때 참으로 힘이 나고 오해가 풀리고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신앙도 우리가 끄트머리 신앙이 되지 말고 장자 신앙을 가지는 뜻입니다. 성경을 전달할 때도 권면할 때도 그와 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입장을 잘 대변해 주는 것. 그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인간적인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기뻐하셔서 역사해 줄 만한 언어를 고백하는 것. 당사자도 복된 현상이 나타난단 말이거든요. 당사자도 복을 받고 그 말의 신빙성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도 역사하시고 이 증상이 나타나는 이게 장자 신앙이에요. 믿음의 사람으로서 집안을 이렇게 세워가듯이 이 믿는 이곳을 세워가기 위해서 쓰는 고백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장자의 신앙이 하나님은 넘어질 때 세우시고 망하지 않게 하시는 겁니다. 그 고백을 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주목하시고 장자 신앙의 축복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너는 내 것이라 라는 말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절대 성경은 자기 주도적이 아니라 자기 본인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한 신본주의라는 것, 마음으로 믿겨지고 입으로 신뢰되어진다면이라는 것, 만약에 그때 구원이 이른다라고 되어 있고, 로마서 10장 9절 10절의 말씀을 보실 때 둘째 전도서 7장 14절의 말씀이 뭐를 말하려고 하는 건가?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은 이란 뜻이란 말이죠. 감성받을 때 버릴 게 없다. 그리고 이러한 입장을 취하는 것이 장자신앙이라는 것. 이 장자신앙은 혈통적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누구든지 이런 장자신앙을 가지실 때 하나님의 약속된 복이 있다는 것. 넘어진다 하더라도 다시 이렇게 세우시며 너는 내 것이라 증명하게 해주시는 것이 장자신앙의 축복이에요. 맏이로서의 역할을, 신앙의 맏이로서의 역할을 늘 감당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그 발을 붙들어 주시면 하나님께서 의로운 손과 구원하는 팔로 늘 붙잡아 주신 약속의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 만군의 여호와여, 말씀으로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강성하여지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줄 알며 살아가는 인생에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오늘 장자 신앙의 축복을 선포하였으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하실 일들에 대한 소망을 갖고 고백하며 권면도 할 줄 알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의 신앙의 자세를 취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장자의 축복의 신앙이 우리 모든 이들에게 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이것이 버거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속에 참으로 감사하며 고백할 수 있는 축복된 길임을 알게 해 주시옵소서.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일하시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이 고백 아버지 하나님 들어주시며 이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또한 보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